설을 앞두고 소비기한이 지난 제품을 보관하거나 축산물 보존 기준을 지키지 않는 등 관련 법령을 위반한 식품 제조 판매 업소가 경기도 특별사법경찰단에 적발됐습니다. 경기도는 특별사법경찰단에서 1월 6일부터 17일까지 2주간 도내 식품 제조가공업, 중대형 마트 360곳을 대상으로 집중 수사를 한 결과 총 27건의 불법 행위를 적발했다고 24일 밝혔습니다. 적발된 주요 위반 행위는 소비기한 경과 제품 보관 6건, 보존 기준 위반 4건, 영업장 면적 변경 미신고 8건, 자가품질검사 의무 위반 3건 등 총 27건입니다. 주요 위반 사례를 보면 성남시 A즉석 판매 제조가 공업체는 소비기한이 7개월이나 지난 원재료 딸기 농축액 등 7종을 폐기용 표시 없이 냉장고에 보관했습니다. 화성시 B식품 제조가 공업체는 참기름, 볶음 참깨 등을 생산하면서 생산작업일지 및 원료수불부를 5개월 동안 작성하지 않았고, 구리시 C식품 제조가 공업체는 3개월에 1회 이상 자가품질 검사를 해야 하는 떡류를 생산하면서 검사를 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시흥시 D식육 판매업체는 영하 2에서 10도씨 이하로 냉장 보관해야 하는 한돈 목살을 영하 12도씨로 냉동 보관했으며, 남양주시 F식품 제조가 공업체에서는 신고된 영업장 외에 냉장 창고를 실외 추가 설치해 생산한 생두부 완제품을 보관 사용하다 적발됐습니다. 소비기한이 지난 제품을 교육용 또는 폐기용 표시 없이 보관하거나 축산물 냉장 및 냉동 보관 기준을 준수하지 않은 경우 각각 식품위생법 및 축산물위생관리법에 의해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됩니다. 또한 자가품질 검사를 이행하지 않는 경우와 관할기관의 영업장 면적 변경 신고를 하지 않은 경우는 식품위생법에 따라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됩니다. 경기도 특사경단장은 명절 성수식품 위반 사례가 매년 반복되는 만큼 적발된 업소들은 관련 법령에 따라 엄중히 처벌하고 먹거리 안전을 위협하는 불법 행위가 근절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며 부주의나 과실로 법을 위반하는 사례가 발생하지 않도록 유형별로 정리해 영업장에 제공해 업주가 적법하게 운영할 수 있도록 안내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상 K토탈채널 지역 뉴스였습니다.